아나로그 시즌2 Soundscape Project 백승열은 간다. 여러분, 제가 오늘 봄 기운을 만끽하려 비슬산에 왔어요. 아, 아직은 쌀쌀한데 그래도 봄 냄새가 물씬 풍깁니다. 여러분, 저와 함께 가보실까요? 아차차차! <laughs> 카메라가 없으면 찍질 못하잖아요. <laughs> 바보. 에이, 카메라? 와, 마지막 잎새인가? 한겨울을 견뎠을 저 나뭇잎과 고목들도 저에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동안 마스크 때문에 몰랐는데 이제 마스크를 벗고 봄 기운을 만끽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와, 얼음들. 와, 얼음 보숭이. 이야, 눈천지다. 아, 시원해. 청정수다, 청정수야. 물소리를 담아볼까? 여러분, 눈 감고 봄이 오는 소리를 들어보세요.
눈을 감으면 문득 그리운 날의 기억, 아직까지도 마음이 저려오는 건 그건 아마 아름다워서 슬프기 때문일 거야.
야, 재밌어? 괜찮아? 괜찮아?
난 괜찮아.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